윗몸 일으키기를 하는데 등이 잘 말리지 않거나 허리 쪽에 통증이 심하다면 이 영상을 꼭 보고 연습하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, 모티브 체력학원입니다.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데 등이 편하게 말리지 않아서 개수 향상이 잘 되지 않는 분들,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를 했지만 복근이 강해지는 게 아니라 되려 허리 쪽이 통증이 생기면서 윗몸 일으키기를 할 때마다 허리가 아픈 수험생분들이 꽤 많은데요. 윗몸 일으키기를 할 때 등 동작이 잘 나오지 않거나 허리 쪽에 통증이 나타나는 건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수험생분들이 문제가 많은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코어가 약해서 허리 쪽으로 통증이 나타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수험생분들은 장시간 한 자세로 오래 앉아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코어 근육을 잘 사용하지 않게 되고, 그러면서 코어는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일 수밖에 없어요. 공부를 할 때 코어를 잡아서 정자세로 공부를 하시는 수험생분들보다 대부분 숙인 상태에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코어가 사용이 잘 안 되는 거고요. 그건 저희가 이제 가르치는 입장에서 수험생분들을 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기본 운동이라고 플랭크는 시키지만 플랭크에서도 코어 근육을 사용하기 위한, 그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한 플랭크조차에서도 동작을 잡았을 때 코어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는 수험생들보다 허리 쪽으로 통증을 느끼시는 수험생분들이 꽤 많아요. 그만큼 코어 근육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상태인데, 그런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를 한다는 건 등 동작을 만든다는 것도 불가능할 뿐더러 허리만 작살나는 상황들이 생기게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척추의 문제예요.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현재 척추 상태에 따라서 만들 수 있는 동작도 제각기 전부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. 또한 오랜 시간 공부를 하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, 골반이 뒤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후방 경사가 있는 수험생분들도 종종 계셨고요. 척추는 S 모양으로 위치하고 있는데 그 척추도 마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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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디가 다 제각각 분절돼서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어야 윗몸 일으키기 할 때 등을 편하게 말면서 내가 동작을 만들어갈 수 있는데, 이게 선천적인 그리고 후천적인 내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척추가 변형이 되면서 그, 그 동작이 어렵거나 불가능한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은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내가 현재 일자 허리인지, 뭐 척추가 측만인지, 아니면 뭐 척추, 허리 디스크인지 내 현재 척추 상태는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작정 등을 말려고 하거나 몸을 이런 식으로 말게 되면 척추의 부담은 높아질 뿐더러 그 동작을 만드는 것조차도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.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보는 게 맞겠죠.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립근, 등 쪽에 있는 근육의 과도한 스트레스 또는 긴장 상태로 인해서 그 동작을 만드는데 제한이 걸리거나 허리 쪽의 통증을 느끼시는 수험생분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. 공부를 하면서 스트레칭이 없거나 근 이완 없이 장시간 같은 자세에 앉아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내 근육이 그거에 맞춰서 변형이 되게 돼요. 근데 수험생분들이 가장 많은 어깨가 앞쪽으로 말려있는 round shoulder나 아니면 엉덩이가 뒤로 과도하게 빠지는 후방경사 같은 경우는 한 시간, 두 시간이 아닌 긴 시간 동안 같은 자세로 있게 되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변형이 되는 것들을 말하는데요. 그만큼 그 주변의 근육들이 짧아지면서 변형이 된 상태인데 그런 것들을 이제 근 이완시켜주거나 스트레칭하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당연히 그쪽으로 더 무리가 갈 수밖에 없고 그 무리가 가는 것들이 허리 쪽으로 부상을 만들어내거나 그 동작을 만들어내는데 제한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. 이 세 가지가 수험생분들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세 가지 유형인데요. 등 동작도 교정하면서 허리 쪽 통증도 잡기 위해서는 그 동작에 맞는 훈련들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. 코어를 잡는 거는 가장 좋은 건 플랭크가 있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플랭크 동작을 했을 때 코어를 잡는 게 아니라 되려 허리 쪽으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, 허리 쪽을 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윗몸 일으키기 동작을 바꾸기 위해서는 플랭크보다는 저희가 알려드리는 윗몸 일으키기 허리 누르기라는 동작들을 해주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동작을 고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허리 누르기 동작은 바닥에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다리는 가볍게 당겨주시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내 손으로 허리 쪽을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이 허리가 떠 있는 것들이 느껴지실 텐데요. 그 허리를 바닥에 붙여주는 게 윗몸 일으키기 코어 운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허리 누르기 운동 방법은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양손으로 배에다가 가볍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내 공기로 배를 볼록하게 내밀어 주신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허리 힘이 아니라 배에 공기가 가득 찬다 라는 느낌으로 아래쪽으로 공기를 쭉 밀어서 내 몸속에 있는 장기를 바깥쪽으로 밀어내준다 라는 느낌. 그 힘이 유지된 상태에서 허리를 바닥에 쭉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 동작이 허리 누르기라는 동작인데요. 허리 누르기 동작이 어려우신 수험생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후방경사가 심한 분들, 등의 긴장도가 높은 분들은 내가 배에 공기를 채워놓고 허리를 눌렀을 때 허리가 잘 눌러지지 않는다, 그런 느낌이 드실 수 있지만 처음부터 전부 다 붙는 분들은 다행이겠지만 잘 붙지 않는다면 그 느낌을 자꾸 이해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느낌을 아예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배에 공기를 채워 넣은 상태에서 아래쪽 엉덩이를 가볍게 내 몸 쪽으로 당겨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허리 쪽이 보다 쉽게 바닥에 붙게 될 텐데요. 그 동작으로 허리 누르기 훈련을 이어가 주시면 됩니다. 이 동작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건 호흡을 참은 상태에서 허리를 누르는 경우, 숨을 쉬지 않은 상태, 내가 배에 힘을 줬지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고 호흡을 뱉을 수 있는 상태에서의 운동이랑 호흡을 이런 식으로 참은 상태에서 그 동작을 이어가는 건 코어가 아니라 복근을 사용하는 거니까 조금 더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허리를 붙이기 위해서 엉덩이를 과도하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코어 근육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복근 근육으로 억지로 동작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런 동작이 생기지 않게 주의하면서 운동하면 됩니다. 허리 누르는 동작을 확실하게 이해를 했고 그 동작이 자유자재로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윗몸 일으키기 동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누워있는 상태에서 허리는 바닥에 가볍게 붙여놓은 상태, 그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를 해주면 되는데, 이때 올라가는 동작으로 운동을 하려고 하다 보면 복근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목 쪽을 사용하게 되면서 이쪽이 아픈 경우들이 꽤 있어요. 그래서 허리는 붙여놓은 상태, 그 상태에서 배의 힘, 복근의 힘으로 쭉 쥐어 짜준다 라는 느낌으로 복근 훈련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올라오는 범위는 내가 복근의 힘을 줬을 때 어깨가 바닥에서 살짝 떨어지는 정도, 거기까지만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게 개수 욕심을 부리고 빠르게 동작을 만들면 좋겠지라고 생각해서 많은 양을 한 번에 채워가려고 하면 허리가 뜬 동작 상태에서 이상한 동작으로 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요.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게 허리는 눌러놓은 상태에서 복압을 유지해주고 그 상태에서 어깨가 바닥에서 떨어지는 정도까지만 복근을 쥐어 짜줘서 동작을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하시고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동작으로 운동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한 동작으로 복근을 했던 분들은 어렵지 않게 느끼겠지만 이런 동작으로 복근을 한 게 아니라 허리 근육을 많이 썼거나 허벅지의 근육으로 윗몸 일으키기를 하셨던 분들은 이 동작에서 꽤 많이 힘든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렇다고 그 힘든 동작을 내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쉽게 돌아가지 마시고 그 동작을 더 이겨내려고 노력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등이 말리는 동작이라든지 허리 통증도 줄이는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 연습을 해나갈 수 있겠죠. 다음은 척추 스트레칭인데요. 척추에 문제가 있는 분들, 척추가 다른 상태에서는 운동적으로 뭔가 해결해 가는 것보다는 스트레칭으로 그 동작들을 내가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먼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건 캣카우 스트레칭인데요. 팔다리는 영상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동작을 잡은 상태에서 고개를 당기면서 등 쪽 척추 마디마디를 하늘로 밀어준다는 느낌. 그 다음 반대로 척추 마디마디마디를 땅으로 붙여준다 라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이어가 주시면 됩니다. 호흡은 척추를 하늘로 밀 때 가볍게 쭉 마셔주고 반대로 땅 쪽으로 밀 때 호흡을 편하게 후 뱉어주면서 스트레칭을 이어가주면 보다 효율적으로 스트레칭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내 현재 상태는 주변 지인들과 같이 이 스트레칭을 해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. 등이 부드러운 분들은 이런 식으로 활처럼 등이 휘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은 등이 활처럼 휘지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 현재 상태가 어떤지, 이 운동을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바로 체크가 가능하니까 주변 지인들하고 한 번씩 해보면서 비교해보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기립근 폼 롤러인데요. 등에 있는 기립근은 폼 롤러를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는데 다이소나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폼 롤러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너무 말랑하지 않은, 그렇다고 너무 딱딱하지 않은 적당한 강도의 폼 롤러로 먼저 풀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
등을 푸는 방법은 폼 롤러에 가볍게 올라간 상태, 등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몸을 가볍게 안은 상태, 그 상태에서 등으로 폼 롤러를 눌러준다 라는 느낌으로 위아래로 움직여주면서 기립근을 풀어주시면 됩니다. 움직이다 보면 특히 더 통증이 많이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더 중점적으로 풀어주면 더 빠르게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되겠죠. 그 외에도 바닥에서 이 동작을 만들어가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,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헬스장을 다니고 있거나 체력학원에 sit-up board가 있는 체력학원을 다니고 계시다면 인클라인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 동작을 만들어주시면 보다 쉽고 빠르게 동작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sit-up board가 있으신 분들은 그걸 이용해서 이 동작들을 만들어 가셔도 좋습니다. 오늘은 윗몸 일으키기 어떻게 해야지 등을 말 수 있는지, 그리고 허리 통증을 어떻게 해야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는데요. 현재 내가 어떤 문제인지, 내가 어떤 상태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무작정 잘하는 사람들, 그리고 무작정 빠른 동작들로만 운동을 하게 되면 그 동작이 어려울 뿐더러 당연히 부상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알려드린 영상들을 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동작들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동작은 바뀌게 되고, 그러면서 등도 더 쉽게 말릴 거고 허리 통증 없이 윗몸 일으키기 연습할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연습하시는 것들을 추천드려요. 동작을 바꾼다는 건 하루 이틀 사이에 빠르게 바뀐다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매일 그리고 자주 해준다면 동작은 당연히 교정이 될 뿐더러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에도 허리 통증 없이 좋은 컨디션으로 공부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들도 꼭 신경 쓰셔서 매일 그리고 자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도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운동들 꼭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